2023 로컬N아트 프로젝트는 지역과 예술을 연결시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 창작자를 소개하고 문화예술적 가치를 찾는 프로젝트입니다. 올해는 대구와 영화를 주제로 삼아 어렵고 낯설게 느껴지는 독립영화를 소개하고 다양한 아카이브 자료를 바탕으로 대구 영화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선보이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이스 1에서는 대구 영화의 연대기를 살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화 촬영장에서 사용했던 소품들을 통해서 시민들이 들어오셔서 포토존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영화 촬영 현장을 생생하게 담고 있는 현장 사진들을 같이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배우와 영화 감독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2와 3에서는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로케이션된 6편의 영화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이거 항응고제는 일주일에 한 번만 돼 있어. 예? 잘 좀 보이소.
내가 다 알아서 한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하나, 둘.
국가유공자는 6.25 참전병인 영춘이 호국원에 안장될 수 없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가족인 둘째 아들 정대와 빚어지는 갈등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한 가족을 통해서 세대와 가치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고요. 국가유공자는 대구의 제작팀, 그 다음에 스태프, 배우, 그 다음에 제작 지원을 통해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독립영화는 관객들이나 시민들하고 접촉이 어려워서 좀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렇게 시민들이 많이 왕래하는 곳에서 영화를 틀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시민분들에게 또 제 영화를 소개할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스페이스 4에서는 시각작가 4인이 상영되고 있는 6편의 영화를 각각 재해석하여 새롭게 선보이는 미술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국가유공자라는 영화를 보고 6.25 전쟁 때 희생되신 우리 영웅분들을 어떻게 하면 기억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영화 속에 나와 있는 이런 배치라든지 군인의 모습, 전쟁과 죽음에 대해서 그런 소품들을 이용해서 좀 더 영화를 쉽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노력했습니다.
우연히 지나다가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공간이 구성이 잘 되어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독립 영화를 이렇게 대구에서 하는지 사실 몰랐어요. 그래서 상당히 재밌게 잘 봤습니다. 예.
앞으로도 좀 이런 좀 아티스트들이나 좀 이런 영화, 독립 영화들이 많이 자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